용산역 밖, 낮. 택시에서 내리는 차경선. 작은 여행 가방을 들고 서둘러 에스컬레이터에 올라선다. 경선의 왼편에는 하행 에스컬레이터에 탄 사람들이 내려온다. 하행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내려오는 호두 엄마. 올라오는 경선을 보며 놀란다. 경선이 내려오는 호두 엄마 발견한다.
언니! 언니!
호두 엄마, 두려움에 떨며 경선을 무시한 채 에스컬레이터를 허겁지겁 내려간다. 겁에 질린 호두 엄마를 바라보는 차경선. 뭔가 직감하고 안색이 창백하게 변한다. 문호, 경선 시점 교차. 에스컬레이터의 움직임에 따라 두 사람 거리가 가까워진다. 손잡이를 붙들고 애써 몸을 가누고 서 있는 차경선의 창백한 얼굴. 이내 엘리베이터 계단이 수평을 이루며 서서히 도착 지점이 보이는데 바로 그곳에 문호가 서 있다. 그대로 얼어붙은 차경선, 떠밀리듯 에스컬레이터에서 내려선다.
선영아.
드디어 마주하게 된 문호와 경선. 서로를 쳐다본다. 뒤에 섰던 사람들이 차경선을 앞질러 바삐 걸어가는데. 문호 경선에게 다가가 팔을 잡는다.
잘 지냈어?
차경선, 애써 의연한 표정으로 문호를 바라본다.
아니지? 네가 그런 거 아니지? 그럴 리 없잖아, 네가. 그치? 그치?
나야. 내가 그랬어.
너 대체 누구야? 니가 사람이야? 어? 니가 사람이야? 너 뭐야? 너 뭐야?
나 사람 아니야. 나 쓰레기야. 그땐 나한테 아무도 없었어. 내가 다 한 거야. 나는 강선영이 아니야. 나는.
문호가 경선을 끌어안는다.
하지 마. <laughs> 넌 아무 얘기도 하지 마. 이씨. 아무 얘기도 하지 마.
수고하셨습니다.